비도 오고 그래서 네 생각이 났어. 생각이 나서 그래서.
안녕하세요. 고등학교 삼 학년 사월 학력평가 해설 강의이고요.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열심히 수학 문제를 풀 친절한 하영쌤입니다. 자, 이제 해설 강의에서는요, 선생님이 물론 일 번부터 삼십 번 문항까지 다 풀어드릴 거고요. 각각의 문항별로 특징들, 그리고 알아야 될 개념들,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에 대한 것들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하나하나 여러분 잘 들어보면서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고 그리고 공부할 때 사용을 하시길 바랄게요. 실제로 어, 오늘 제가 문제를 보면서 느낀 건 뭐냐면 그렇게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하진 않았겠구나라는 생각은 들었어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결국은 우리는 등급 컷이 중요한 거잖아요. 등급이 중요하기 때문에 문제의 난이도와 상관없이 난이도가 쉬워지면 여러분 그냥 기분은 좋아지겠죠. 하지만 실제로 이제 등급이 나오면 등급이 생각보다 나오지, 잘 나오지 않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때문에 오늘 막, 아, 기분 좋아. 뭐, 나 이제 수학 잘하는 것 같아. 뭐 또는, 아, 나 어떡하지? 친구들은 다 잘 쳤는데 나만? 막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요. 사월 학력평가는 정말 학력평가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부분을 그래도 좀 잘 알고 있는지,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 이런 것들만 좀 잘 파악하고 넘어가시는 그런 도구로 삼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해설 강의 올려고 나오는데 그 학생들이 저한테 막 계속 물어봐요. 선생님 몇 번 다 뭐예요? 몇 번 다 뭐예요? 막 이러면서 나오는데 이게 교문을 딱 내려오는데 비가 이렇게 부슬부슬 나오더, 내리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걸어오면서 오늘은 꼭 비도 오고 그래서 그 노래 제목이 뭔지 모르겠지만 헤이즈의 노래를 꼭 들려달라고 해야 되겠구나 했는데 피디님이 들려주신 것 같아요. 어, 여러분 마음이 약간 좀 그런 마음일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뭐 좀 우울해지고 싶은 날은 실컷 우울해져도 상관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날은 그런 식으로 좀 기분을 좀 바꿔가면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일 번 문항부터 보겠습니다. 일 번 문항은요. 어이구, 문제 어딨냐? <laughs> 여기 있다. 그죠? 자, 일 번 문항은요. 그냥 단순한 지수 법칙 계산 문제입니다. 매번 나오는 문항이에요. 그러니까 중요도로 따지면 정말 중요한 문항이죠. 왜? 절대로 틀리면 안 되고 그리고 매번 나오고. 그러면 이런 문제 풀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선 루트 삼이 보이네요. 그러면 삼의 이분의 삼 제곱이 있고요. 루트 삼은 삼의 몇 분의 몇? 이분의 일 제곱이잖아요. 그래서 삼의 밑이 같으니까 지수끼리 합으로 표현하면 이분의 삼 더하기 이분의 일, 이분의 사죠. 자, 이분의 사예요. 약분 가능하죠? 얘는 이네요. 즉 삼의 제곱이기 때문에 정답은 얼마가 된다? 구가 나오게 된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문제 틀린 학생들은 계산 실수를 했겠죠. 그죠? 계산 실수하지 않을 수 있도록 연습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번 문항 볼게요. 이 번, 이 번 문항은 뭐예요? 집합의 집합의 연산에 대한 문제죠. 마찬가지입니다. 이 점짜리 문항으로 집합의 연산에 관한 문항 정말 자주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문항 역시도 절대 틀리면 안 되고요. 실수하면 안 돼요. 그러면 여러분 이거 어떻게 풀면 돼요? A 차집합 B잖아요. 여기에 들어가는 문항들이 대부분 교집합, 합집합, 차집합에 대한 얘기 또는 여집합에 대한 얘기예요. 원소의 합을 물어보거나 원소의 개수를 물어보는 문항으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A 차집합 B 한번 볼게요. A에서 B에 있는 원소를 빼는 거죠. 누가 있어요? B에 삼이 들어있으니까 삼을 빼면 돼요. 그러면 A 차집합 B는 뭐가 되고 일, 오 이렇게 나오게 되고 모든 원소의 합 일 플러스 오는 얼마가 된다? 육이 된다. 그래서 정답은 몇 번에 있다? 일 번에 있다라는 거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문제 일 번, 문제 이 번은 우리가 수능 특강에서 정말 많이 연습을 했어요. 수능 특강이랑 기출문제를 통해서 정말 많이 연습을 한 문항이기 때문에 어, 거꾸로 선생님 이런 문제라도 맞추고 싶어요? 그런 학생들은 진심으로 수능 개념 강의를 가던가 아니면 수능 특강에서 예제, 유제 레벨 일에 있는 문항들을 좀 열심히 연습하시면 충분히 맞추실 수 있는 문제예요. 그런 문제가 또 나옵니다. 삼 번에 또 나오죠. 자, 등차 수열에 대한 문제가 나왔습니다. 이 문제는 뭐에 대한 것을 알고 있으면 공차의 특징에 대한 것만 잘 알고 있으면 여러분 맞출 수 있는 문제예요. 자, 에이엔이라는 수열이 등차 수열이에요. 등차 수열. 에이엔에 대하여 에이엔에 대하여 공차의 특징이 뭐였습니까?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등차 수열의 일반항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등차 수열의 일반항 어떻게 씁니까? 에이엔은 에이 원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예요. 요거 진짜 잘 알고 있어요. 근데 실제로 평가원이나 이런 데서 더 좋아하는 건 뭐냐면 등차 수열이기 때문에 공차의 특징이 더 중요해요. 첫 번째, 실제로 공차라는 건 뒤에 있는 항에서 앞에 있는 항을 빼면 얘를 뭐라 그럽니까? 공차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D를 공차라고 이름을 붙여주는데 선생님 강의 들은 학생들은 기억을 할 겁니다. 이것보다 평가원에서 더 좋아하는 게 바로 뭐다? n 플러스 k번째 항에서 n번째 항을 뺐을 때의 공차의 특징이다. n 플러스 k에서 n을 빼요. 그럼 얼마예요? k죠. 그래서 얘는 k 곱하기 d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 요게 시험에는 훨씬 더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공차의 특징으로 여러분이 등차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A n 플러스 k번째 항에서 n번째 항을 빼면 뭐가 된다? n 플러스 k 빼기 n이죠. k 곱하기 공차가 된다라는 사실. 요게 여러분 진짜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그럼 얘를 알면 문제를 가지고 선생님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보면은 에이투가 삼이고 에이사가 구잖아요. 원래 등차 수열이 있다고 해볼게요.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에이포, 에이오 이렇게 등차 수열이 있다고 해볼게요. 그럼 등차 수열은 원래 뭐냐면 차가 같은 수열이기 때문에 뭐가 공차가 차례로 더해지고 있다는 거 알 수 있어요. 즉 에이투는 우리가 뭐라고 쓸 수 있냐면 에이원 플러스 D로 쓸 수 있고요. 여기다 D를 더한 값이 에이쓰리니까 에이쓰리는 에이원 플러스 이디 이렇게 쓸 수 있죠. 에이사는요, 여기다 D를 더해야 되기 때문에 에이원 플러스 삼디가 될 거고요. 에이오는요, 여기다 다시 D니까 에이원 플러스 사디 이렇게 쓸 수 있단 말이에요. 지금 문제에서 뭐를 물어보고 있냐면 에이사와 에이투를 알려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봐요. 에이투랑 에이사를 살펴볼게요. 에이사에서 에이투를 뺐잖아요. 그럼 봐요. 에이원 플러스 삼디 빼기 에이원 플러스 D예요. 그래서 누가 사라지냐면 에이원 빼기 에이원이 되고요. 삼디 빼기 D가 돼서 얘가 뭐가 된다? 이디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거꾸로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사에서 이를 빼. 그럼 이죠. 이 곱하기 공차로 생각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여기서도 하나만 더 살펴볼게요. 에이오에서 에이일을 뺐어요. 그럼 에이원 플러스 사디에서 에이원을 뺀 거죠. 그래서 사디가 됐단 말이야. 이거 그냥 바로 어떻게 알 수 있다? 오 빼기 일 하면 사죠. 사 곱하기 공차. 이렇게 해결하면 된다고요. 따라서 이제 이렇게 쓸 필요도 없어. 자, 봤어요. 등차 수열 에이엔에 대하여 에이투가 삼이고 에이사가 구일 때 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무엇을 생각할 수 있다? 에이사 빼기 에이투는 사 빼기 이, 즉 이 곱하기 공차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에이사가 구고 에이투가 삼이에요. 즉 구 빼기 삼이니까 얘는 얼마가 돼요? 육이 되죠. 이디가 육이기 때문에 공차는 얼마가 돼요? 삼이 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아셨어요? 비록 이 점짜리 문항이긴 하지만 이 문제 자체의 개념 매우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문제 틀렸다면, 특히나 요 개념을 몰라서 틀렸다면 공차의 특징에 대한 얘기들은 반드시 정리를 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서 출발하는 등차 수열 문제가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수능 특강에서 이런 문제 정말 많이 연습을 했어요. 물론 평가원 기출 문제로도 연습을 참 많이 했거든요. 이런 문제들 나올 때마다 잘 기억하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문제 사 번입니다. 사 번 문제 역시도 여러분 무리함수의 그래프입니다. 무리함수의 그래프에서 뭐를 물어보는 문제예요? 평행이동에 대한 얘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예전에 배웠던 평행이동을 잘 모르면 평행이동은 반드시 한 번 더 정리를 하셔야 되고요. 무리함수 그래프에서 평행이동 정말 중요하죠. 한번 문제 살펴보도록 할게요. y는 루트 이엑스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이에요. 자, 평행이동 한 번만 정리할게요. 도형입니다. 도형이라는 건 함수의 그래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직선이나 아니면 이차 함수, 삼차 함수 또는 원 같은 것들. 그래서 도형 어, f에 x, y는 영. 이게 뭐를 의미하는 거죠? x와 y에 대한 관계식을 우리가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얘 봐요. y는 루트 이엑스, x와 y의 관계식이죠. 선생님, 근데 왜 는 영이에요? 얘를 보면은 y는 루트 이엑스라고 쓸 수도 있지만 y를 반대로 넘기면 루트 이엑스 빼기 y는 영이라고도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x와 y에 대한 관계식은 영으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도형으로 나타나는 직선이나 이차 함수, 삼차 함수, 원 이런 것들은 다 x와 y에 대한 관계식은 영의 꼴로 나타낼 수 있어요. 얘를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했다? 그러면 어떻게 한다? x자리에 x축의 방향으로 a, x 마이너스 a를 대입하면 돼요. 그리고 y축으로 b만큼이기 때문에 y 대신에 y 빼기 b를 대입하면 돼요. 요것만 여러분이 잘 기억하시면 돼요. 얘가 의미하는 게 뭐라고요? x 대신에 x 빼기 a, y 대신에 y 빼기 b를 대입하세요 라는 뜻이라고요. 그러면 봐요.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했죠. 그럼 우리는 뭐를 대입할 수 있다? x 대신에 x 빼기 a를 대입할 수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여기 한번 볼게요. y는 루트에 잘 봐야 될 게 뭐냐면 이 x의 요 x 대신에 x 빼기 a죠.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 괄호를 쳐주셔야 됩니다. x 자리 몽땅에 x 마이너스 a가 들어간 거예요. 그랬더니 누구와 일치했대요? y는 루트에 이엑스 빼기 사와 일치했대요. 그러니까 얘네 둘이 어떻게 됐다는 거죠? 같아졌다는 거죠. 그럼 여기 한번 계산해 볼까? 이엑스 마이너스 이에이가 이엑스 마이너스 사죠. 따라서 이에이는 얼마가 돼야 되고 이에이는 사가 되어야 되고요. a는 얼마가 된다? 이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따라서 x축으로 얼마만큼? 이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였구나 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여러분 평행이동에 대한 얘기는 유리함수, 무리함수 그래프와 항상 함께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평행이동에 대한 개념 한 번 더 잡고 넘어가셔야 되고요. 무리함수는 평행이동했을 때 어떻게 된다라는 거 정도는 여러분이 알고 넘어가셔야 되겠죠. 문제 사 번 같은 경우는 실제로 얘를 물어보기보다는 요거보다 좀 더 난이도를 높여서 물어볼 가능성이 높아요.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이잖아요. 그래서 평행이동에 대한 얘기 이것도 여러분이 중요하니까 잘 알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사 번 문제도 해결을 해봤어요. 자, 이제 오 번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 번 문제는 뭐가 나옵니까? 로그가 나오네. 로그의 계산 문제예요. 로그 계산 문제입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가장 자주 사용하는 로그, 로그 A의 B 플러스 로그 A의 C가 나왔어. 밑이 같고 덧셈이야. 그럼 얘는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진수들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다라고 했죠. 그럼 여러분 봐요. 로그 이, 로그 이가 같아요. 그리고 가운데가 덧셈이란 말이에요. 그럼 우리는 어디까지 계산을 할 수 있다? 로그 이에 삼 곱하기 삼분의 팔까지 계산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삼, 삼 이렇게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팔은요. 팔은 우리가 누구의? 이의 세제곱임을 알고 있죠. 그럼 로그의 성질에서 로그 A의 B의 C, 진수의 지수는 어디로 갈 수 있다? 로그 앞으로 갈 수 있게 되어서 C 로그 A의 B로 쓸 수 있다라는 거 알, 알고 있잖아요. 따라서 여기 있는 삼이 어디로 간다? 로그 앞으로 가는 거예요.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삼 로그 이의 이가 됐어요. 하나 더 나오죠. 개념. 뭐예요? 로그의 A의 A. 밑과 진수가 같으면 얼마가 된다? 일이 된다. 따라서 로그 이의 이는 얼마가 돼요? 일이 되어서 삼 곱하기 일 하면 얼마가 된다? 삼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삼 번이 정답이 되게 되는 거예요. 로그에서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될 몇 가지 성질들, 아주 기본적인 성질들 이용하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밑이 같을 때 덧셈이 나오면 어떻게 한다? 진수들끼리의 곱으로 표현한다. 진수의 지수는 로그 앞으로 나갈 수 있다라는 거, 밑과 진수가 같으면 얼마가 된다? 일이 된다라는 거 기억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로그 계산 문제 역시도 어, 실제로는 뒤에 단답형 문항으로 삼 점짜리 문항으로도 자주 등장하거든요. 그래서 지수 계산하는 이 점짜리 문제, 그리고 로그 계산하는 삼 점짜리 문항, 이렇게 한 문항씩 잘 출제되고 있으니까 이것도 잘 정리하고 틀리지 않을 수 있도록 많이 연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문제 오 번이었어요. 자, 이제 육 번 문제로 넘어가야 될 텐데요. 육 번 문제 역시도 실제로는 정말 딱 보면 답이 나오는 등비수열의 극한에 대한 얘기입니다.
극한에 대한 얘기예요. 자, 등비수열입니다. 에이엔이 A 곱하기 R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꼴 등비수열일 때 공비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라면 일 사이라면 우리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 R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 얼마라는 거 알고 있어요? 영이라는 것을 알 수 있거든요. 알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 여러분 봐요. 여기 지금 사분의 일의 n제곱, 이분의 일의 n제곱이 나왔죠. 공비가 얼마라는 얘기예요? 사분의 일이라는 얘기예요. 그럼 사분의 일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죠. 그러니까 얘는 어디로 수렴해요? 영으로 수렴해요. 이분의 일 마찬가지입니다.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이분의 일이 있으니까 얘도 어디로 수렴해? 영으로 수렴하죠. 그러면 남은 값은 뭐예요? 오분의 a예요. 오분의 a가 얼마래? 삼이라는 거죠. 따라서 a의 값은 얼마가 된다? 십오가 되고 정답은 몇 번에 있다? 오 번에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아셨어요? 그래서 등비수열의 극한이 이거보다 조금 더 어렵게 나올 수도 있는데 문제 육 번 굉장히 쉽게 출제가 되었습니다. 기본적으로 공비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을 때 극한값은 어디다? 영으로 수렴한다라는 사실 알고 있어야 되고요. 이 문제는 실제로 이 점짜리 문항으로도 잘 나오던 그런 유형의 문제예요. 그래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의 수열의, 수열의 극한이라던가 아니면 이렇게 등비수열 이 포함되어 있는 수열의 극한 문제가 이 점짜리 문항으로도 잘 나와요. 그러니까 요거는 잘 정리하고 넘어가셔야 돼요. 문제 육 번이었습니다. 칠 번 문제. 제가요, 며칠 전에 정말 수업 들어가서 이 얘기를 했어요. 요즘 제가 학교에서 함수의 극한과 연속을 가르치고 있는데 너네 진짜 사월 학력평가에서 이 문제 나올 거거든? 이거 틀리면 쌤이 진짜 혼낼 거야. 혼내줄 거야. 이거 하는 방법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 라고 하고 설명했던 문제예요. 이 문제는 무조건 나옵니다. 그리고 거의 이 페이지나 삼 페이지에 위치하고 있을 거예요. 함수의 그래프가 주어지고 우극한 또는 좌극한 또는 함수값을 물어보는 문제 나온다고요. 자, 이게 뭐예요? 우극한, 좌극한.